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이천십팔 년 신입사원들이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며 사회로의 힘찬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지난 십팔 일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신입사원 백십여 명은 사단법인 글로벌 비전과 함께 서울시 영등포 쪽방촌과 성북구 정릉 삼 동 정릉골 일대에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는 신입사원 입문교육 과정의 일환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지역사회와의 상생을 몸소 실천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신입사원들은 이날 영등포와 정릉골, 난방 취약 오십 가구에 연탄 만장을 전달했으며 종합 비타민제, 목도리, 핫팩, 수면 양말 등으로 구성된 겨울나기 키트를 직접 제작해 저소득 가정 백사십여 가구에 전달했습니다.
정릉이랑 그리고 여기 영등포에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이 같이 CSR 활동을 나왔는데 굉장히 어려운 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어서 뜻깊은 자리였고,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또 나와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제가 연탄 봉사활동은 처음인데 오늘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뜻깊었습니다. 그리고 어, 봉사활동을 하면서 연탄 한 장 한 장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편 서울 성북구 정릉 삼 동은 성북구 난방 취약계층 중 연탄 이용 가구가 가장 많은 곳으로 약 백오십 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